네, 안녕하십니까. 섬장 오용환입니다. 오늘은 제가 세계유산 한국의 서원 남계서원에 왔는데요. 이곳이 어떤 곳인지 바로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나라의 서원은 소수서원과 남계서원, 옥산서원, 도산서원, 필암서원, 도동서원, 병산서원, 무성서원, 도남서원이 있는데요. 그 중에서 남계서원에 오늘 왔습니다. 남계서원이 과연 어떤 곳일까요? 네, 함양의 남계서원은 조선시대의 사설교육기관이자 선현들을 모시고 제향을 올리는 곳이다. 남계서원은 조선 초기 성리학자이며 동방 오현으로 불리는 일두 정여창 선생의 학문과 사상을 추모하기 위하여 1552년 계암 강익을 비롯한 지방 유생들이 건립하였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 서원은 소수서원에 이어 전국에서 두 번째로 오래된 서원이라고 하네요. 자, 어떤 서원인지 한번 제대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문을 지나가야 되는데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신발 벗고 올라가도록 되어 있네요. 묘정비, 남계서원의 일두 정여창, 동계, 정원, 계암, 강익 선생 세 분을 모시고 향사를 올리고 있음에도 이를 찬양하는 송덕비가 없어 안타까워하다가 남계서원 건립 200여 년이 지난 1779년에 묘정비를 세우면서 글을 새기다, 이렇게 되어 있네요. 묘정비. 자, 이곳이 남계서원이네요. 이게 명성당입니다. 자, 이곳이 사당이네요. 선현의 위패를 모시고 제향을 올리는 곳이다. 일두 정여창 선생을 모셨고, 서쪽은 1675년 동계 정원 선생을, 동쪽은 1689년 남계서원을 건립을 주도한 계암 강익 선생을 모셨다, 이렇게 되어 있네요.